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엠프로입니다. 네. 오늘은 어, 여러분들이 좀 잊고 있었던 혹은 좀 잘못 알고 계신 것 같은 개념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 많은 분들이 백스윙을 가실 때 어, 좀 오른쪽을 많이 사용을 하시고, 몸을 이제 반을 나눠서 봤을 때 오른쪽을 좀 많이 사용하시고 다운스윙 때 왼쪽을 좀 많이 사용을 해서 다운스윙을 가시려고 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어, 저도 이제 레슨을 많이 하다가 어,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의 분들이 그런 생각으로 스윙을 하는 걸 보고, 아, 이걸 레슨을 해야 영상을 찍어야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laughs> 지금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어, 우선 골프 스윙이 대칭이다라는 얘기는 많이 들어보셨죠. 어, 많은 이제 교습가들, 레슨가들이 골프 스윙은 대칭 운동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레슨을 많이 하는데, 어, 우선 골프 스윙은 대칭이기도 하고 아니기도 해요. <laughs> 말이 좀 어렵긴 한데, 어, 제자리에서 우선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저희가 어드레스를 쓰고, 어드레스 섰을 때 이제 그 모습은 일단 생략을 할게요. 어드레스를 쓴 상태에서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열리고, 백스윙 갈 때 클럽 페이스가 열리고, 다운스윙 팔로우 갈 때 클럽 페이스가 닫혀요. 네, 분명하게 가만히 천천히 해보면 열리고 닫히고, 다시 열리고 닫히고. 어때 보이시나요? 좀 정확하진 않겠지만 열리고 닫히고, 음, 대칭이죠. 네. <laughs> 대칭이에요. 근데 어, 골프 스윙이 이렇게 되진 않잖아요. 지금 제가 가만히 천천히 했기 때문에 열리고 닫히고 어, 대칭이 될 수 있는 거지만, 저희는 이제 골프 스윙을 할 때 힘을 써요. 공을 멀리 치기 위해서, 어, 공에 이제 스핀을 주기 위해서 하체라는 부분을 이제 쓰기 시작합니다. 처음에 우리가 이 하체, 그러니까 코어 쪽 이 부분을 이제 동력이라고 얘기를 할게요. 동력을 저희가 쓰지 않으면 골프 스윙은 대칭이에요. 음, 진자 운동. 가만히 이렇게 이렇게 헤드 무게만 가지고 왔다 갔다. 어, 이게 가능하죠. 물론 이게 어, 정확하게 대칭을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우리가 대칭이 아니죠. 왜냐면 우리가 어드레스를 섰을 때부터 처음부터 대칭적으로 쓰지 않잖아요. 그죠? 오른손이 밑으로 내려가고 왼쪽은 올라가 있고, 왼쪽 어깨 올라가 있고 오른쪽 어깨 떨어져 있고, 음, 정확하게 대칭을 얘기하는 건 아니고 이제 전반적인 전체적인 모습에서의 대칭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 하체가 써짐으로써 우리가 대칭적인 모습을 하고 있던 요 상체가 하체가 돌아가면서 중심이 많이 이동이 되면서 음, 요쯤으로 혹은 요쯤으로 혹은 여기까지, 이건 유연성에 따라서 다르니까 중심이 많이 이동이 되면서 피니시 자세 여기까지 회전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하체를 잘 못 쓰거나 이제 팔로만 치시는 분들은 피니시까지 가기 힘든 이유도 이제 여기에 있습니다. 예. 그렇다면 음, 순서가 뭘까요? 순서가 하체일까요? 상체일까요? <laughs> 저는 당연히 골프의 기본인 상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상체의 모습이, 그래서 왜 초보자분들한테도 똑딱이라는 이제 연습을 잠깐이라도 시키는 이유가, 하체가 잡혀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상체가 이렇게 움직인다라는 거를 먼저 연습을 시키는 거예요. 음. 어깨가 이렇게 회전이 되고, 어, 양팔은 이렇게 돌아가고, 클럽 페이스 열리고 닫히고, 어, 하는 이 모습을 먼저 익히고, 그리고 나서 이 스윙, 이 모습에 스피드를 더해줄 수 있는 하체가 도움을 줄 수 있게끔 더 연습을 하는 거지, 이 상체의 모습이 틀어지면서 하체를 쓰는, 그러니까 순서가 만약에 바뀐다면 이제 여러 가지 많은 문제가 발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 많은 문제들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정말 수도 없이 너무 많은. 그래서 제 생각에는 골프 개념을 크게 뭐 이야기를 하자고 하면, 어, 대칭적인 진자 운동이 골프 스윙의 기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렇게 돼서 백스윙 갈 때 백스윙은 이제 오른쪽으로 들어서 이렇게 들려지는 모습이 아니고 왼쪽이 돌아지는 모습이에요. 왼쪽 어깨가 이렇게, 발은 하체는 당연히 잡혀 있죠. 음, 그 상태에서 왼쪽 면이 돌아 나가고 다운스윙 때는 오른쪽 면이 돌아 나오는, 음, 이게 이제 기본적인 스윙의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또 이야기를 해요. 어, 나는 다운스윙 때 분명히 왼쪽이 리드를 해서 끌어주라고 배웠는데 왜 엠프로는 <laughs> 오른쪽이 나가는 거라고 할까? 그게 <laughs> 맞죠. 당연히 맞죠. 골프 스윙은, 다운스윙은 당연히 왼쪽이 끌어야 돼요. 왜? 그래야 오른쪽이 나갈 수가 있어요. 음, 세게, 세게 칠 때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왼쪽이 끌지 않으면, 왜 야구 선수들이 공 던질 때, 야구 선수가 아니더라도 공 던질 때 왼발이 나가지 않으면 오른쪽 공을 던질 수가 없잖아요. 뭐 왼손잡이일 수도 있지만 그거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오른쪽이 나가기 위한 사전 작업이죠. 네, 왼쪽이 끌어라 라는 얘기는 저는 이제 그러니까 큰 틀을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뭐 전반적인 전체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백스윙 갔다가 당연히 처음에 제가 얘기했던 동력 하체가 체중이 끌어주지 않으면 오른쪽이 세게 더 빠르게 정확하게 빠져나가기 쉽지 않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제 왼쪽에서 끌어라 끌어라 얘기를 하지만 이걸 많은 분들이 또 그냥 왼쪽에서 끌기만 한다는 게 제가 생각한 문제라서 지금 <laughs> 이렇게 레슨을 준비를 한 겁니다. 예. 그러니까 큰 개념은 백스윙 갈 때는 왼쪽이 꼬이고 다운스윙은 오른쪽이 그냥 돌아 나간다 라고만 생각을 우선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래서 어, 상체가 회전되는 연습을 많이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를 많이 하지 않고 거리 욕심이 우선되기 때문에 이 상체 회전되는 기본이, 저는 이거를 기본이라고 얘기를 해요. 회원들, 회원님들한테 이제 레슨을 할 때도 기본이 안 돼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게 뭐냐면, 상체가 제대로 회전이 되지 않는데 자꾸 힘을 쓰려고 그러면서 많은 문제가 발생이 돼요. 클럽 페이스가 열리고 닫히고 하는 게 기본이에요. 음. 제일 간단한 문제가 제일 많이 안 되세요. 네, 그래서 네, 상체가 많이 회전이 되는, 음, 클럽 페이스가 돌고 도는 이 연습을 좀 많이 해주시면 정말 전반적으로 굉장히 많이 좋아져요. 네, 한번 해보셨, 꼭 해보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어떻게 좀 하냐, 처음에는 어, 일단 어드레스를 잡은 상태에서 그냥 어, 손만 가지고 이렇게 클럽 페이스를 돌려보세요. 예, 센터, 정확히 센터를 기준으로 클럽 페이스가 열리고 닫히고 열리고 닫히고 열리고 닫히고. 예, 이거를 뭐 한 지루하시면 한 일 분만 잠깐만 좀 해보세요. 시선 좀 잡고 이렇게 이렇게 음, 열리고 닫히고. 이때 분명히 내 몸 중앙 정센터 양발의 가운데 요 라인에서 클럽 페이스가 스퀘어 되고 돌아 나가야 돼요. 이게 열려서 들어가면 안 돼요. 이러면 제가 아까 얘기한 왼쪽이 계속 끌어주는 모습이 나오는 거고, 분명하게 이 toe, 위에 부분 toe라고 그러죠. toe가 내 몸을 중심으로 이렇게 이렇게 돌아 나가는 연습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음, 회전되는 연습 이렇게 이렇게 해보시고, 이게 좀 됐어요. 익숙해요. 그러면 이제 어깨, 음, 상체까지 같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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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어깨 가고 오른쪽 나가고 왼쪽 어깨 가고 오른쪽 나가고, 음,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까지 좀 연습을 했다 하면 이제 볼을 좀 치면서 해볼 텐데, 제가 이제 <laughs> 잠시만. 자, 이렇게 일단은 <laughs> 채를 우선 여기서 한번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채를 세 개를 준비를 하세요. 뭐 스틱이 있으면 스틱도 괜찮은데 스틱을 세 개나 가지고 가시는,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은 없으니까 우선 어드레스를 이렇게 쓴 상태에서 자, 발 사이에 정 가운데 라인을 이렇게 놓으시고, 어, 그리고 자, 오른발 쪽, 오른발 쪽에서 조금만 떨어진 상태, 예, 그 상태로 이렇게 일자로 놓고, 그리고 왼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일자로 놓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모습이 T자가 됐어요. 지금 내 발 가운데 하나, 양, 양쪽으로 이렇게 일자. 그래서 T자. 이제 공의 위치는 이 부분이 되겠죠. 음. 이건 제가 이따가 위에서 한번 찍어 드릴게요. 음. 이 상태에서 이제 스윙을 하는 거예요. 스윙을 하는데 어떻게 하냐? 백스윙 갔을 때 왼팔이 이 오른쪽 샤프트하고 일자 되고, 다운스윙 때 요 가운데 요 라인을 정확하게 경계 지점으로 오른쪽이 돌아 나가야 돼요. 음, 이게 벽이라고, 내가 돌아 나가는 전환 지점이라고 생각을 해 주셔야 되고, 음, 이게 조금 더 이렇게 잘 안 보인다 하면 이렇게 앞으로 좀 더 빼도 돼요. 음, 이러면 이제 십자가 되겠네요. <laughs> 그래서 백스윙 갈 때 왼팔이 오른쪽 샤프트하고 일자, 다운스윙 갈 때 가운데 샤프트에서 교차되고, 팔로우 때 오른쪽 샤프트하고, 아니, 오른팔하고 이제 이 샤프트하고 일자. 응. 자, 이 연습을 하는 거예요. 왼팔, 오른팔, 왼팔, 오른팔. 정확하게 가운데에서 교차, 오른팔. 응. 이렇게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음, 모습을 만들어 놓고, 자, 이제 볼을 쳐볼 거예요. 이 연습은 제가 개발했어요. 네. 아, 혹시 또 어디 있을지 모르니까 그 말은 취소하도록 하고, 제가 어쨌든 좀 생각을 해서 음, 고안, 고안을 해낸 겁니다. 자, 이렇게 T자 모습으로 만들어 놓고, 자, 볼을 일단 맞춰 볼 텐데, 우선은 하체를 쓰지 않는 상태에서 상체만 가지고 왼팔 맞추고 오른팔 맞추고, 음, 가운데 이 라인에서 오른팔이 돌아나가는 교차 되는 거를 좀 신경 쓰면서 볼만 살짝 맞춰 볼게요. 하체 쓰지 마시고, 음. 음, 이렇게 톡 맞춰주시고, 볼은 뭐 멀리 가건 왼쪽 가건 오른쪽 가건 지금은 신경 쓰지 마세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연습이니까. 왼팔 맞추고 오른팔 맞추고, 음, 가운데 지점에서 넘겨주고, 음, 그것만 신경을 써보세요.
이렇게 해보시고, 어, 이때 중요한 거는 척추각이에요. 척추각. 척추각이 무너지면 안 돼요. 상체만 가지고 치는데 척추각 유지하기 굉장히 힘들어요. 예. 근데 여기서 힘들다고 아, 이렇게 맞추는 거는 의미가 없어요. <laughs> 그럼 골프스윙이 아니니까. 네, 이제 이렇게 좀 한, 어, 삼십 분 정도 연습을 좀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하체를 조금씩 쓰면서, 어, 쳐볼 거예요. 근데 아까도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하체를 쓸 때, 동력을 쓸 때는 내 중심점이 정확하게 볼 있는 부분이 아니고 왼쪽으로 많이 이동이 된다고 그랬죠. 그럼 당연히 내가 하체를 안 썼을 때 넘겨지는 지점이 가운데였다면 이제 하체를 쓰니까 당연히 왼쪽으로 좀 이동이 돼야 돼요. 음. 그러니까 스틱도 왼발 쪽으로 좀 많이 이동을 시켜줄 거예요. 음. 그래서 내가 위에서 봤을 때는 약간 왼쪽 무릎 혹은 왼쪽 허벅지 안쪽, 음. 그쪽으로 스틱이 지금 가 있어요. 이 상태에서 이제 하체를 쓰면서 마찬가지로 연습이에요. 이거 잘 치려고 하는 거 아니고 연습이니까 왼팔 샤프트에 맞추고 오른팔 샤프트에 맞추고, 어, 그거에 우선은 집중을 좀 하셔야 돼요. 네. 이렇게 한번 쳐볼게요. 음. 분명하게 왼발 이 허벅지 쪽에 있는 이 샤프트에서 오른팔이 돌아 나가자. 음, 이 느낌을 좀 잡아보고, 자, 이렇게 한번 연습을 해보시고, 어, 제가 소개해드린 이 연습법으로 어, 많이 연습을 해보시면 분명히 우선적으로는 스윙이 굉장히 깔끔해지실 거예요. 깔끔하고 이뻐 보이고, 어, 라인이 잘 잡혀 있고, 그리고 당연히 비거리 좋아지실 거고, 정확성은 어, 제가 볼 때 제일 좋아지는 건 정확성이에요. 예. 몸을 좀 더 가만히 두고 양팔이 대칭적으로 움직이다 보면 정확성이 굉장히 눈에 띄게 좋아지니까 한번 꾸준히 연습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다들 어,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시고 연-, 연습 열심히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